세종대왕, 위대한 성군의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억하는 세종대왕의 모습은 어떤가요? 아마도 밤낮으로 백성을 위해 애쓰고 위대한 업적을 끊임없이 일궈낸 성군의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르지는 않으셨나요? 과연 그분은 오직 일만 하는 기계적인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에게도 숨겨진 비밀스러운 해방구가 존재했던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위대한 왕의 업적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세종이 겪었던 왕좌의 무게와 깊은 고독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 막중한 중압감 속에서 과연 그는 어떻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 짐을 견뎌내고 또 다른 창조의 에너지로 삼을 수 있었을까요? 지극히 인간적이면서도 놀랍도록 지혜로웠던 세종의 내면을 탐색하는 여정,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조선이라는 거대한 배의 선장, 바로 왕의 자리였죠. 그 중에서도 세종대왕은 실로 엄청난 짐을 짊어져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도 전에 정사에 임하고 밤이 깊도록 끝없이 밀려드는 상소문과 보고서에 파묻혀 지냈을 겁니다. 백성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야 한다는 책임감, 명나라와의 외교부터 국방, 경제, 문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국정 현안을 직접 챙겨야 하는 고단함은 상상 이상이었을 거예요. 어두운 궁궐의 불빛 아래 수많은 서책과 문서들 사이에서 홀로 고뇌하는 세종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그의 얼굴에는 늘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과 함께 풀리지 않는 난제들에 대한 지친 기색이 역력했을지도 모릅니다. 신하들과의 치열한 논쟁은 또 어떻고요? 매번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때론 강하게 밀어붙여야 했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오는 정신적인 소모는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 왕이라는 자리는 어쩌면 가장 고독한 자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결정의 최종 책임은 오롯이 왕의 몫이었으니까요. 밤늦게까지 텅 빈 궁궐을 거닐며 혹은 잠 못 이루는 밤, 홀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을 세종의 뒷모습은 얼마나 쓸쓸했을까요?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었겠지만 그 누구도 왕이 짊어진 무게를 온전히 이해하고 나눌 수는 없었을 겁니다. 이러한 고독과 중압감은 그의 건강마저 위협할 정도였죠. 눈병과 당뇨, 비만 등 여러 질병에 시달렸던 기록은 그가 얼마나 자신을 돌볼 틈 없이 국정에 매달렸는지를 짐작게 합니다. 이처럼 숨막히는 책임감과 끝없는 번민 속에서 세종대왕은 과연 어떻게 버텨냈을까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진작에 지쳐 쓰러졌을 그 상황에서 그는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재충전하고 또 다른 영감을 얻어냈을까요? 바로 여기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세종의 은밀한 놀이가 시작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단순한 유흥이 아니라 지친 영혼의 활력을 불어넣고 더 나아가 위대한 업적의 밑거름이 되었던 그만의 특별한 해방구 말이죠. 그렇다면 세종대왕에게는 과연 어떤 놀이가 있었을까요? 혹시 학문 연구만이 그의 유일한 낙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랍게도 그는 소리와 별, 즉 음악과 과학이라는 전혀 다른 두 영역에서 자신만의 비밀스러운 놀이터를 찾아냈습니다. 단순한 취미를 넘어 순수한 지적 호기심과 즐거움으로 가득했던 그만의 세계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이제부터 하나씩 펼쳐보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종대왕의 특별한 소리 놀이부터 들여다볼까요? 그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데 그치지 않고 소리의 본질을 탐구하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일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조선의 궁중음악은 명나라의 아악을 수입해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는 우리 민족의 정서나 의례와는 동떨어진 것이었죠. 세종대왕은 이러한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며 우리 고유의 음악을 재정비하고 발전시키는 것을 중요한 과제로 삼으셨습니다. 마치 사라져가는 옛 그림 조각들을 하나하나 모아 원래의 아름다운 그림을 복원하려는 열정처럼 그는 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던 음률의 원리를 끈질기게 파고들었습니다. 이러한 탐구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우리 고유의 악보인 정간보입니다. 서양의 오선지처럼 음의 높낮이를 기록하는 것을 넘어 음의 길이까지 정확히 표현하는 독창적인 악보 체계였죠. 기존에는 구전으로만 전해지거나 한자음을 빌려 기록하던 음악들을 이제는 체계적으로 보존하고 후대에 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악보를 만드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을 텐데요. 수많은 음들을 조합하고 배열하며 최적의 규칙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세종에게는 더없이 즐거운 지적 유희였을 겁니다. 마치 복잡한 퍼즐을 풀어낼 때의 희열처럼 말이죠. 뿐만 아니라 세종대왕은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박연 같은 당대의 음악가들과 함께 직접 악기를 제작하고 개량하는 일에도 몰두하셨죠. 편경과 편종 같은 악기들이 대표적인데요. 이 악기들은 중국에서 수입하던 것과는 달리 세종의 지휘 아래 조선의 기술과 재료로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음 높이를 정확히 맞추기 위해 흙의 배합부터 굽는 온도까지 세밀하게 지시하셨다고 하니 그의 집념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악기들이 궁중에 울려 퍼질 때 세종대왕은 단순한 소리를 넘어 조선의 혼이 담긴 아름다운 화음을 들으며 깊은 만족감과 자긍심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처럼 소리를 가지고 놀며 그는 조선의 문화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백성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으려 하셨죠. 소리놀이만큼이나 세종대왕을 사로잡았던 또 다른 놀이는 바로 별놀이, 즉 과학탐구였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무수한 별들을 보며 그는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단순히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을 넘어 그 별들이 품고 있는 우주의 질서와 이치를 탐구하는 데 깊은 매력을 느끼셨을 겁니다. 농업이 국가의 근간이었던 조선시대에 정확한 절기와 시간을 아는 것은 백성들의 삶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천문역법은 중국의 것을 그대로 따르고 있었기에 조선의 실정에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았죠. 세종대왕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천문학 연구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을 단순한 학문 연구가 아닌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는 즐거운 과제이자 자신만의 비밀스러운 호기심 충족의 장으로 삼으셨습니다. 혼천의와 간의 같은 천문 관측 기구들을 제작하도록 지시하며 밤낮으로 별을 관찰하고 그 움직임을 기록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우주를 손안에 들여다보는 듯한 경이로움과 그 안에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는 기쁨에 푹 빠져드셨을 겁니다. 시간을 정확히 측정하는 것 역시 세종대왕의 중요한 관심사였죠. 자격루는 자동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물시계인데 단순히 물의 흐름으로 시간을 재는 것을 넘어 정교한 기계 장치와 인형들이 움직이며 시각을 알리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이러한 발명품들은 백성들에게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어 농사일을 계획하고 생활의 편의를 더해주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세종대왕에게는 이러한 과학적 탐구가 단순한 업적을 넘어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백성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지적 즐거움의 원천이었을 겁니다. 그의 별놀이는 고독한 왕의 삶 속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통로가 되어 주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세종대왕의 깊은 탐구는 늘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때로는 신하들의 우려 섞인 시선이나 노골적인 반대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국가의 중대사가 산적한 이때 어찌 개인적인 유의에 몰두하시나이까 하는 질책이 들려왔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의 건강이 좋지 않았던 시기에는 밤늦도록 악기 제작에 몰두하거나 별을 관찰하는 모습에 신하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들은 세종의 건강을 염려하며 잠시라도 휴식을 취하고 국정에만 전념해 주시기를 간곡히 청했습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은 자신의 놀이가 결코 단순한 유흥이 아님을, 오히려 국가의 미래와 백성의 삶을 위한 중요한 과정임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외적인 갈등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끈질기게 탐구를 이어갔습니다. 세종대왕은 신하들의 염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탐구가 결코 한가로운 유흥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오히려 백성을 위한 애민정신과 국가의 미래를 향한 깊은 통찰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말이죠. 그는 신하들에게 내 비록 이처럼 밤늦도록 정무를 돌보고 쉬는 시간에도 악기를 만지거나 별을 살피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은 오로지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고 나라의 기틀을 굳건히 하려는 뜻 때문이요 하고 설득하셨을 겁니다. 단순히 왕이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 왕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건강은 날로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 고질적인 질병과 끊임없는 국정 운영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을 텐데요. 특히 만년에는 당뇨병과 안질로 고통받으시면서도 손에서 책과 악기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창백해진 얼굴과 수척해진 몸으로도 밤늦도록 연구에 몰두하는 세종대왕의 모습은 어쩌면 고독한 왕의 내면을 지탱하는 유일한 버팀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신하들이 아무리 전하, 부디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하고 간청해도 세종은 자신의 열정을 멈출 수 없었던 것이죠. 그에게는 이 모든 탐구가 단순한 지적 호기심을 넘어 고통스러운 현실을 잊고 새로운 희망을 꿈꿀 수 있는 자신만의 치유의 시간이었을 테니까요. 어쩌면 이것이 바로 성군 세종이 그토록 힘든 왕좌의 무게를 견딜 수 있었던 비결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세종대왕의 끈질긴 노력과 흔들림 없는 신념은 과연 어떤 결실을 맺었을까요? 그의 은밀한 놀이는 결코 개인적인 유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선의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유산으로 꽃피워졌죠. 가령 그가 직접 음률을 조율하고 제작에 참여했던 편경과 박연의 궁중아악정비는 단순한 음악적 재탄생을 넘어섰습니다. 당시 궁중음악은 명나라의 것을 모방하는 수준이었지만 세종은 우리 고유의 음악을 찾고 체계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는 편경의 돌을 하나하나 두드려 음정을 확인하고 박연과 함께 밤을 새워가며 음률을 바로잡았죠. 그 결과 조선의 궁중음악은 비로소 독자적인 위용을 갖추게 됩니다. 새롭게 정비된 아악이 궁궐에 울려 퍼질 때 그 웅장하고 아름다운 선율은 백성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왕실의 권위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겁니다. 단순한 소리의 조화가 아니라 문화적 자주성을 확립하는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밤하늘의 별을 관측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했던 세종의 지적 탐구는 혼천의, 간의 같은 놀라운 과학기구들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기구들은 단순히 하늘을 바라보는 도구가 아니었죠.
백성들의 삶과 직결된 농업 기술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확한 절기를 예측하고 농사 시기를 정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고요. 또한 자격루와 앙부일구 같은 발명품들은 백성들에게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며 일상생활의 편의를 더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깜깜한 밤, 궁궐의 한편에서 별을 응시하던 왕의 고독한 모습이 수십 년 후 백성들의 풍요로운 삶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죠. 세종대왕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단순한 과학적 업적을 넘어 백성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지혜와 통찰을 얻으셨을 겁니다. 이러한 세종의 놀이는 후대 왕들에게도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세종의 업적을 기리며 한 인간으로서의 고뇌와 그를 극복해낸 열정에 대해 회고했을 겁니다. 그에게 음악과 과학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고독한 왕자의 무게를 견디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며 궁극적으로는 조선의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강력한 도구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세종대왕의 이러한 은밀한 놀이는 과연 어떤 위대한 유산으로 꽃피웠을까요? 단순한 개인의 즐거움을 넘어 그의 깊은 지적 탐구와 뜨거운 열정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을까요? 왕의 손에서 탄생한 수많은 발명품과 세심하게 정비된 음악 체계는 백성들의 삶 깊숙이 스며들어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궁중에서는 박영과 같은 당대 최고의 음악가들과 함께 개량되거나 새롭게 제작된 악기들이 조화로운 선율을 빚어내며 한층 더 풍성하고 격조 높은 의례 음악을 선보였죠. 그 웅장하면서도 섬세한 소리는 단순히 왕실의 권위를 드높이는 것을 넘어 백성들에게도 문화적 자긍심과 깊은 안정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조선 팔도의 음악의 향기가 가득 퍼져나갔다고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동시에 그가 밤늦도록 별을 관측하며 고안해낸 과학기구들은 백성들의 일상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자연의 변덕에 좌우되지 않고 정확한 절기에 맞춰 농사를 짓는 지혜를 얻게 되었고요. 또한 해시계와 물시계 같은 기발한 발명품 덕분에 백성들은 정확한 시간을 알며 하루를 계획하고 노동의 효율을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어두운 밤하늘을 수놓은 무수한 별들이 지상의 삶을 환히 비추는 따뜻한 등불이 된 것과 같았죠. 세종대왕의 개인적인 몰입과 뜨거운 열정은 그렇게 조선의 과학기술과 문화예술을 한 단계 비약적으로 발전시키는 거대한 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호기심은 그저 왕의 유흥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윤택하게 만들고 나라의 기틀을 튼튼히 하는 데 결정적으로 기여했던 것이죠. 그 과정에서 세종대왕은 아마도 깊은 내면의 평화와 함께 진정한 통치자로서 갖춰야 할 지혜와 통찰을 얻으셨을 겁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묵묵히 바라보며 우주의 섭리를 깨닫고 혹은 직접 만든 악기의 울림 속에서 마음의 평온을 찾으며 순수한 창조의 기쁨을 맛보았을 테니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완성된 혼천의의 정교한 움직임을 손으로 어루만지며 혹은 편경의 맑고 청아한 소리가 궁궐 안에 울려 퍼질 때 세종대왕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동과 전율이 일어났을까요? 그 순간은 단순한 발명 성공의 기쁨을 넘어섰을 겁니다. 고독한 왕으로서 짊어져야 했던 모든 고뇌와 중압감을 잠시 내려놓고 순수한 탐구와 창조의 과정이 자신을 얼마나 더 강하고 지혜로운 통치자로 만들었는지를 깨닫는 경이로운 순간이었겠죠. 그에게는 이 모든 과정 자체가 왕의 삶을 견디게 하고 더 위대한 조선을 만들어 나갈 영감의 원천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세종대왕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통찰을 던져줍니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단순히 공적인 의무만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개인의 깊은 탐구와 성찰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것을요. 때로는 놀이라고 불리는 순수한 호기심과 몰입이 가장 위대한 창조의 원천이 되고 세상을 바꾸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 우리 역시 세종대왕처럼 자신만의 은밀한 놀이를 통해 삶의 균형을 찾고 새로운 영감을 얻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최고의 리더였던 그가 어떻게 고독한 왕자의 무게를 견디고 시대의 방향을 제시했는지를 되짚어보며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진정한 의미의 놀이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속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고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과 깊은 통찰, 그리고 참된 지혜를 얻을 수도 있을 테니까요. 조선의 성군 세종대왕의 인간적인 면모와 위대한 유산을 탐구했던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조선의 왕이 우리를 놀라게 할 의외의 모습을 감추고 있었을지 함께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